안녕하세요, 세남자입니다.
안녕하세요.
오늘은 급여일에 내가 받아야 하는 돈이 있는데 이거보다 항상 좀 적게 들어오잖아요.
맞아요.
그쵸.
네.
도대체 왜 그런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서세무사님은 아직 이제 법인에 소속돼서 이제 급여를 받고 계시잖아요. 잘 아시겠죠? 아니, 내가 계약한 연봉에서 11을 나눈 금액보다 훨씬 적은 금액이 통장에 들어오잖아요.
맞아요.
도대체 왜 그런 걸까요?
저도 이제 급여 받을 때마다 되게 슬퍼요. 이게 계약된 거는 딱 12로 나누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실제로 느낌상 많은 것 같은데
많아요? <laughs> 네.
그쵸.
음, 음,
이제 실제로 꽂히는 걸 보면은 이것 떼고 저것 떼고 하는데 이게 뭘 떼느냐 보면은 일단 4대 보험
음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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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아시는 거 떼고, 그다음 소득세, 주민세
음,
음,
떼고, 이게 심지어는 뭐 경조사비, 뭐 직원들 중에 뭐 누가 결혼을 한다,
음,
음, 음.
아니면 뭐 좀 안 좋은 일이 있다, 그럼 경조사비도 떼고, 심지어 저희는 볼링 회비도 뗍니다.
맞아, 맞아.
그래서 <laughs> 월에 10,000원씩 걷어가지고
오.
네.
이제 볼링을 칠 때마다 그 회비를 모아서 이렇게 하긴 하는 건데, 에버리지 갑자기?
볼링 에버리지 어느 정도 나오세요? <laughs> 네.
<laughs> 한 120 치나?
오, 잘 치시네, 그래도. 네.
이게 맞아요.
그러니까 네.
경조사비가 또 따로 내가 추기하는데도 또 떼잖아요.
네. 맞아요. 그러니까 나는 따로 하는데도 급여에서 또 떼고, 그러니까
네. 음,
음, 음,
회사에서 떼고 내가 개인적으로 또 하고
음, 음.
음.
그런 부분이 있습니다.
맞아요. 저도 얼마 전까지 근로자였어서 진짜 잘 알고 있죠. 근데 몇 프로나 도대체 떼는 건가요, 세무사님?
이게 크게 4대 보험이랑 세금이랑 이제 두 개로 나눠지는데, 4대 보험 같은 경우에는 잘들 알고 계시죠?
음, 음,
국민연금.
음.
국민연금이 이제 과세급여에서 4.5%, 그 다음에 건강보험료, 장기요양보험료 합쳐가지고 한 3.5%, 그리고 고용보험료가 0.8%예요.
와. 음, 음, 음,
그래서 이걸 다 합치면은 한 8.8%를 떼는 거예요.
음,
이 4대 보험으로만. 그래서 한 300만 원 월급을 받으면은 27만 원 정도를 일단
네.
음.
빠지고 시작하는 거죠.
아, 그러네.
근데 이게 심지어 근로자 부담분만 8.8%잖아요.
그쵸, 그쵸.
사업주는 여기서 산재보험료까지 더해가지고 한 10%를 납부를 하는 거예요.
그렇지. 맞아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300만 원 받으면은 10% 10% 해가지고 60만 원 정도가 4대 보험으로만 빠집니다.
맞아요.
엄청난 금액이죠, 진짜.
네, 맞아요. 이게 4대 보험만 그렇다고 하면 괜찮은데 이게 또 세금을 또 떼가잖아요.
네.
음,
이게 세금이 어떻게 떼는지 보면은 국세청에서 이 간이세액표라는 걸 딱 정해놨어요.
그렇죠. 음, 음, 음,
음,
이게 월 급여가 얼마고 그 다음에 부양가족이 몇 명이냐
음,
음,
이런 거에 따라서 이 간이세액표에 얼마를 월에 얼마를 떼야 된다라는 걸 딱 정해놓고 그 금액을 떼는데, 그 금액이 만약에 월급여가 350만 원이다.
음,
근데 부양가족이 아무도 없으면 월에 한 14만 원 정도를 국세로 뗍니다.
음, 음,
주민세는 빼고요. 그런데 만약에 급여가 350만 원에서 800만 원으로 한 2배 정도 뛰었다라고 하면은 그때 납부하는 금액은 한 100만 원 정도가 됩니다. 그러니까 급여가 2배가 뛰었는데 세금은 한 3배 정도 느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는
음, 음,
이게 아무래도 이제 소득세가 누진세잖아요.
거죠. 네.
그러니까 급여 상승분보다 일정 금액 구간 이상이 되면은 급여 상승분보다 세금이 더 높아지는.
그쵸.
예, 그러니까 뭐 많이 벌수록 많이 납부하는 게 맞기는 하지만 갑자기 너무 갑자기 확 늘어요.
그렇지.
음,
그건 좀 맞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어떻게 그러면 이걸 최대한 줄일 수 있을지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드려봐야 되잖아요.
음.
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요, 세무사님?
그 이제 급여명세서 보시면은 급여 지급란에도 되게 항목이 여러 가지예요. 그래서 이제 보통 보시면은 차량 유지비, 식대, 육아수당은 비과세 급여에 해당돼가지고 그 4대 보험 이제 부과되는 그 요율에 안 들어가요.
음. 음.
그래서 그 차량 유지비라고 하시면은 그 자차를 업무용으로 사용을 하시는 경우에는 월 20만 원까지, 그리고 식대는 월 10만 원, 그리고
음.
육아수당.
육아수당은 6세 이하 자녀분들을 이제 키우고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또 월 10만 원씩 이제 비과세 소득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거를 좀 최대한 활용을 하시면은 4대 보험도 좀 줄어들고 세금도 좀 줄어드는 효과가 나죠.
네.
그쵸. 그게 이제 제 혜택도 있지만 사업주 혜택도 있으니까
그쵸.
그렇죠. 네.
그쵸.
최대한 줄이는 게 맞고, 이 저희가 말씀드린 거 외에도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죠.
음.
생산직 연장수당 비과세, 뭐 기자분들의 기자수당도 있더라고요.
음, 그쵸.
네.
연구수당도 있고.
그쵸.
그리고 그 승무원분들 국외수당.
연구수당도 있고 연구. 그렇죠.
네,
아, 그렇죠.
그런 분들 그런 게 많으니까.
그쵸.
승무원 왜 이렇게 잘하세요?
네? 아니, 아니, 아니.
<laughs> 아, 잘하시는 것 같아가지고.
아니, 아니, 저 강서 쪽이니까.
아,
네네.
<laughs> 그리고 이제 뭐 가장 걱정하시는 게 이제 음식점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4대 보험이 너무 많이 나오잖아요.
맞아요. 네.
맞아요, 맞아요.
네, 그래서 이제 두루누리 사회보험료 지원이라는 게 있죠.
음.
네, 월 210만 원 이하이신 경우에, 미만이신 경우에는 이제 뭐 국민연금하고 고용보험이 최대 90%까지 지원을 받을 수 있는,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도 최대한 활용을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뭐 일자리 안정자금 이런 거 활용해가지고 4대 보험을 최대한 줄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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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, 이상으로 오늘 내 급여 왜 세전 급여가 있는데 세후 왜 이렇게 적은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네, 늘 그렇듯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심성의껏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